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라간입니다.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챔피언 헤카림 top인데, 이 헤카림 top으로 제가 하드캐리하는 영상을 찍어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이번에 헤카림의 Q를 버프를 받았거든요. 데미지 증가, 여기서 한 번 더 데미지 증가, 10%, 10%, 20%까지 증가합니다. 이게 정복자를 들고 제가 마스터 티어에서 게임을 보니까 진짜 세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일단 라인 당기면서 하도록 할게요. 왜 K 상대로 라인 약해로 이제 당기고 있느냐? 당연히 정글 갱킹 와가지고 이제 무한 갱킹 하려고 하는 거지. K 라인 푸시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뒤집니다, 뒤져. 이 도벽 K, 누가 터뜨렸습니까? 라간이 터뜨린 거 아니야 이거? 참으면은 정글러가 와. 그치? <laughs> 좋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 이제 레드를 먹었어. 이제 top 쪽으로 올 거야. 지금 와드를 박지 않았거든? 저 친구 보나마나 점멸을 쓸 것이야. 나 여기서 뒤에 있다가, 자, 가자. 난 준비됐어. 좋아, 좋아. 점멸 뺐어. 다음 턴에 합시다. 상대 정글이 케어를 안 해주면은 게임 포기해야 돼요. 어? 이거? 카서스를 먹고, 자, 녹아내리기. 아, 됐어. 그냥 이거 먹고 죽어. 왜 점멸을 쓰고 그래? 자, 기분 좋게 이제 헤르메스 신발과 롱 소드를 가져왔어요. 평균적으로 이제 도란방패를 들고 오는데, 이제 케일이다 보니까 딜템만 가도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이 아이템 올렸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케일을 어떻게 죽이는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정글러가 여기 부시 안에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저는 이제 딱히 정글러가 있는 것처럼 안 들어가는 포지션을 취해주죠. 그리고 제가 여기서 CS를 먹고 있으면은 이제 케일이 앞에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궁극기를 배달 피했다. 왜 궁이 맞지 않았을까?
자네도 이제 늙었어.
분명 계획은 완벽했는데. 그럼 두 번째 선택, 다이브를 해서 점화를 받고 잡는 수밖에 없다. top을 라인을 밀게. 자, 여러분들 두 번째 선택. 여기서 이제 박아서 점화 걸고 때리면은 킬각. 자, 캐리 약점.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을 푸시하고 옆구리 뒤쪽 다이브에 매우 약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케일의 궁은 아마 지금 30초 정도 남았을 거예요. 왜 그렇게 잘 아시냐? 내가 케일 몇 판 해봤는데. 자, 이걸 무빙 해주면서, 야, 형 못 도망가!
적을
<laughs> 보이나 지금? 얘 손목 육천 전초! 뭐야, 왜 궁 있는데? 마침 이제 도른 거야 지금? 방송 욕심 채우려다가 잡지 못하고 보내줘 버렸네. 굴욕적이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top의 CS는 이제 20개 가까이 차이가 나려고 하고 있다. 이제 여기서 한번 궁을 쓰고 또 따면은 우리 KD 얼굴에 피눈물이 좔좔 흐를 것이야.
살 중입니다.
형? 형 왜 이거 여기서 이거 먹어? 형 고마워. 형 뭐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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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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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킥, 쟤, 쟤, 훅, 사이드킥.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내 생각해봤는데 지금 이제 1초 나와서 여기 거거든요. 이제 여기서 텔포를 탄 다음에 또 한번 덮쳐볼게. 지금 점화가 있거든? 자, 하나, 둘, 셋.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궁을 쓴다고? <laughs> 위협 사격이 제대로 통했는걸. 야, 나 점화 있어. 야, 나 궁 있어.
살 중입니다.
아, 오늘 나한테 제대로 참교육 당하는데. 여러분, 케일은 이렇게 죽이시면 됩니다. 오케이? 이 대포를 먹는다면 나는 크포를 가질 수 있다. 하지만 라이즈가 나에게 용서를 하지 않을 것 같아. 아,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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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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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즈 형 멋졌어요. 저에게 조공이 되어주는 그 모습 저 쌀 것 같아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바로 쌀간이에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아. 타워를 그냥 깡으로 밀어볼까 한번? 왜 안 무섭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안 무서울까? 아이고, 갑자기 무서워지는 것 같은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 드래곤 불룡 먹는데 여기서 한 명 물렸어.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라간이 있으니까. 자, 정당한 영광 뽑았다. 나는 박으면은 존신하게 무서운 남자지! 그아! 게임이 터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킬! 라간이 더블 킬 할 때만 나오는 시그니처 사운드. 자, 그리고 나는 우리 라이즈에게 사랑의 맴매를 주도록 할 것이다. 잠깐만요. 내가 좀 제법 세야지. 깼지? <laughs> 아, 잠깐.
재롱 떨다가 죽었다. 자, 무리인 걸 알지만 들어가고 싶은 게 인지상정. 자, 복수할 시간이다. 야, 우리는 좀 은원을 좀 해결해야 될 것 같지? 여러분, 상대를 잡기 제일 좋은 방법이 있어요. 정글 몹인 척 하는 거임. 그럼 상대방이 보고 나서 놀랄 거임. 그런 다음에 도망가면 됩니다. 어때요? 30.
적을
<laughs> 다시 달려가. 6.
처치.
아차!
제압되었습니다.
좋아 좋아. 비빔밥 난 아주 좋아해. 왜냐면 라간이 멋있음이 뭔지 보여줄 수 있거든. 형 혹시 거기 우디르라고 알고 있니? 아 잠깐만, 무조건 내 개가는.
What the fuck is that?
아 잠깐만, 뭐야 이게? 아 미니언님 저한테 왜 그러세요 도대체? 여러분들에게 말해주고 싶은 게 있어요. 여러분들도 공감할 것 같아요. 탑솔러는 때때로 미친 짓이 해보고 싶어요. 이렇게 말이에요. 알면서도 들어가고 싶어요. 근데 이건 성공하는 거니까 상관없죠? Oh yeah. 자, 이렇게 들어가고 나면 게임이 터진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아! 아! 그렇죠. 라간이 터진 것도 확인할 수 있죠. 그러니까 주의하세요. 탑솔러에게는 냉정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와, 우리 팀은 잘한다. 이게 팝콘각이라는 건가 이거? 야, 좀 볼만한데 이거.
Triple kill. 마무리.
라간 없는 라간 팀. 나만 주고 있어. <laughs> 아, 왠지 또 무리수가 하고 싶어지는 밤이구만. 목표를 포착했다.
목표를 포착했다.
라이즈, 넌 너무 욕심냈어. 내가 지금 달려가는 중이야.
전장의 피해자.
뿡뿡? 안녕하신가? <laughs> 안녕하신가? 됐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헤카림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조심하세요. 너 뭐야? 나 너한테 안 무서워. 너 아무것도 아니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빠이용. 아, 카서스만 아니면 이즈를 잡을 수 있지 않았을까? 자, 라간이 죽고 바론 이제 먹었죠? 이게 바로 스플릿이라고 하는 겁니다. 스플릿. 혼자서 2대1, 3대1 하고 나머지 아군들이 바론을 뭐 왜 나만 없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라간이 왔어요. 뿌앙! 이 교통사고는 무료로 해줌. 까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이제 게임 마무리가 다가왔습니다. 이제 라간 구독하기 및 좋아요 눌러줘야겠는걸, 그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파괴했습니다.
자, 친절하게 배달 서비스.
파괴했습니다.
아, 너무 힘들었다. 자, 그럼 딜량하고 받은 피해량 거 마저 확인해 보도록 하죠. 준 피해량 역시 라간이 1등, 그리고 받은 피해량은 라간이 뭐야, 똥채 맞아 졌어. 이상하다 이거. 하지만 피해 감소량, 뭐야 이거?
What is that?
이상하다. 그래, 해봉 뭐야 대체?
What the fuck is that?
트리플 크라운 뺏겼어 지금. 그래, 여러분들 어찌됐든 헤카림은 딜 하나는 현재 끝내주게 되었다는 거, 그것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아, 그럼 이만.